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 설치된 미국-멕시코 국경 장벽을 넘던 4살 아이가 장벽에서 추락하는 장면이 담긴 감시 카메라 영상이 공개됐습니다. 사고는 지난 15일 오후 9시쯤 산 이스드로 입국항에서 동쪽으로 약 800m 떨어진 곳에서 발생했는데요. 미국 세관국경보호국은 장벽을 넘어 밀입국하던 사람이 아이를 놓쳐 발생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라울 오르티즈 국경 순찰대장이 공개한 영상을 보면 미국 측 장벽 꼭대기에 밀입국자가 매달려 있고 한 어린이가 그 사람의 다리를 타고 내려와 안전하게 착지했습니다. 하지만 잠시 뒤 다른 사람이 건네준 4살 아이를 인계받은 밀입국자는 아이의 손을 놓친 뒤 아이는 그대로 추락했고 바닥에 쓰러진 채 꼼짝도 하지 않았는데요. 밀입국자는 황급히 멕시코 쪽으로 장벽을 넘어가고 다른 사람이 바닥으로 내려온 뒤 아이를 안고 떠났습니다. 이후 CBP에 따르면 밀입국자들은 멕시코 쪽으로부터 총격을 받았으나 부상을 당하지 않았다고 언급했으며 오르티즈 순찰대장은 구조된 4살 아이가 다행히 다친 곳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